안녕하세요. 천안 OK부동산 엄선입니다. 엄선이 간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리는 곳은 바로 2층 집입니다. 엄청 튼튼하게 끝내주게 잘 지은 요 주택을 제가 요목조목 설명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좋아요, 구독 꼭 눌러주세요. 큰 힘이 됩니다. 네, 요 동네는 꽃 피는 거리라고 해가지고요. 벽화를 쫙 이렇게 이쁘게 해놓으신 천안 서부역이 조금만 걸어나가면 또 서부역이다 보니까 여기는 천안역 가까운 곳에 아주 튼튼하게 지어진 2층 집인데, 저희는 왜 이렇게 요즘 어두운 날만 이렇게 오는 거죠? 네. <laughs> 건물의 외관만 봐도 튼튼하게 아주 잘 지은 그 건물인데, 일단 토지 같은 경우에는 42평이고요. 저희 OK부동산 어플 깔아주셨죠? 매물번호 16156을 검색하시면 자세한 정보 저희가 써놨습니다. 천안시 서북구 성정동이고요. 매매금액 2억 5천입니다. 토지 42평, 건물은 1층, 2층 합쳐서 40평이고요. 주차는 바로 앞에 쉽게 쉽게 할 수 있는 이쁜 벽화집이에요. 지상 2층 건물 1982년도 건물로 주구주는 벽돌 구조로 방 5개, 욕실 2개, 난방은 도시가스, 수도는 상수도, 오폐수는 직관로로 바로바로 빠져나가고요. 코너 주택으로 주차는 2대, 남서향이고 즉시 입주 가능한 오늘의 집 바로 요 집인데, 우선 집 앞으로 주차를 2대 이상은 충분하게 할 수 있고요. 천안역이 굉장히 가깝습니다. 그래서 퇴직하고 오시는 분들한테는 딱일 것 같고요. 2층은 월세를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1층에 주인 세대 살 수 있는 오늘의 집을 제가 한번 요목조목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굉장히 어두운 날 <laughs> 와가지고 촬영을 하고 있는데, 우선 주차는 쉽게 쉽게 할 수 있는 안쪽에 골목의 집 아니고요. 네, 벽화 이쁘게 되어 있는 오늘의 집, 초록색 대문을 통해서 들어가게 되고요. 양쪽으로 조금 화단 정도 만들 수 있는 그런 곳에 이쪽에도 창고 같은 거, 이쪽으로 이제 만들어도 충분하게 될 것 같은 그런 곳입니다. 작은 이런 창고 있고 뒤에도 어느 정도의 공간은 있습니다. 현관문 들어가기 전에요. 네, 바로 요 공간에서 아버님 어머님들 약간 요 꽃 같은 거 좋아하시면 지금 동네 자체가 사랑 전하는 법이 좀 가지각색일 텐데 다 모두 다 벽화를 이쁘게 하다 보니까 삭막한 골목에서 아주 이뻐졌더라고요. 그래서 요 동네가 약간 벽화 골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가장 궁금해하시는 내부를 보여드릴게요. 현관문을 통해서 들어가게 되고요. 안쪽에 중문 설치해 두셨고, 옛날 집이긴 하지만 도배랑 장판 정도만 하면 되고 샤시는 꼭 바꾸셨으면 좋겠어요. 요즘 단열이 샤시가 아주 또 끝내주는 샤시들이 많기 때문에. 안쪽에 구조 보여드릴게요. 방 하나 널찍하게 하나가 있고요. 그리고 안쪽으로 들어가게 되면 부엌 공간이 있고요. 부엌이 그렇게 크진 않네요. 그리고 이쪽에도 방, 같이 사용할 수 있는 화장실, 그리고 여기도 널찍한 방이 하나가 있습니다. 네, OK부동산 어플 깔아주셨죠? OK부동산 어플에 매물번호 16156을 검색하시면 자세한 정보를 저희가 써놨습니다. 매매금액 2억 5천이고요. 한 1억 5천까지는 대출 나온다고 하시니까 네, 현금 1억으로 이제 매수할 수 있는 여기 자세한 정보는 저희 OK부동산 어플을 통해서 확인해 주시고요. 네이버 카페가 생겼습니다. 집은 OK지 저희랑 같이 소통하면서 좋은 부동산 물건 찾았으면 좋겠는데요. 2025년 OK부동산 다이어리 나왔습니다. 네, 저희 소통해 주신 분들한테 네이버 카페에서 소통해 주시는 분들한테 제가 다이어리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많은 소통 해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끝났습니다. 제 번호입니다. 010 3000번에 1615가 제 번호인데요. 매매하실 주소, 매매 금액 간단하게 저한테 문자 주시면요. 발빠르게 달려가서 이쁘게 촬영해서 좋은 인연 찾아줄 테니까요. 매물 주소도 많이 많이 해주시고요. 좋아요, 구독 꼭 눌러주세요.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